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윤 측 기소하거나 중앙지법에 구속영장 청구하면 재판 응할 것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월 8일 조선경제 최하연, 유희원 기자의 기사입니다. 윤 대통령 측 변호인 윤갑근 변호사는 8일 서울 서초구 한국컨퍼런스센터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윤 대통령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기소를 하거나 구속영장을 청구하면 법원 재판에 응할 것이라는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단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공수처법상 관할인 서울중앙지법 대신 서울서부지법에 청구하는 영장에는 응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윤 변호사는 윤 대통령이 지금까지 공수처의 수사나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지 않은 데 대해 대통령은 법을 준수할 책무가 있는데 불법적인 수사나 사법 절차를 용인하거나 응하는 것은 굉장히 나쁜 선례, 나쁜 역사가 될 수 있다고 하면서 커다란 댐의 작은 구멍에 의해서 붕괴되듯 법치주의의 붕괴를 불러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체포영장에 의해 진행되는 수사에 대해서는 응할 수 없다는 입장엔 변화가 없지만은 현장에서 봤듯이 많은 갈등과 분열과 혼란이 생기고 있다고 했습니다. 강추위에 고생하시는 많은 국민들과 경찰 공무원, 공수처 직원들, 공무원들이 너무 힘들어 하고 있다고 하면서 더 이상 그런 분열과 갈등이 있어서는 안 되고 선량한 국민들과 공무원들이 고생해서도 안 된다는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윤 변호사는 공수처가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는 목적은 피의자 조사를 위한 것인데 체포에 집착하는 이유는 망신주기라는 생각이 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도 체포영장 집행이 되지 않은 사례가 무수하고 유명 정치인 조사 받으러 나와서 진술 거부권 행사를 해서 피의자 조사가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경우도 많다고 하면서 조사 없이 기소하든지 정조사를 해야겠다면 사전구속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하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공수처가 지난 7일 두 번째로 발부받은 체포영장을 집행하려 할 경우에 대해서 무효인 영장을 갖고 계속 진행한다는 것에 더 이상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하면서 공수처도 더 이상 국민들을 피곤하게 하지 말고 공무원들 간 갈등하게 하지 말고 다른 방안을 찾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 도피설에 대해서는 거짓 선전 선동이라고 하면서 어제도 관저에서 대통령을 뵙고 왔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출석에 대해서 국회 측이 탄핵 사유에 내란죄를 철회한 부분을 혼란스러운 부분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 대통령이 가서 말할 수 있는 여건이 됐을 때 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출석 횟수에 제한을 두지 않겠다고도 말하면서 경호나 신변보호 문제가 해결돼야 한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이날 오전 정부 과천청사에 있는 공수처에 선임계를 내려갔으나 들어가지 못하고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본건은 공수처 대통령 갖고 장난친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인지 묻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